1942년 8월 조선인 포로감시원 3천여 명을 실은 수송선이 부산항을 떠났다. 처음 일주일은 악몽 같았다. 나는 극심한 배멀미에 먹은 것들을 고스란히 게워냈다. 2주가 흐르자 몸이 쇠약해져 사망한 이들이 속출하기 시작했다.
공습이다. 방공호로 대피하라. 공습이다. 지금 즉시 일을 멈추고 방공호로 대피하라.
복도에선 열 맞춰 간다. 똑바로 간다. 뒤돌지 말고 간다.
이곳에 온 지 반년도 못 되어 전황은 뒤집어졌다. 우리는 한 달이 멀다 하고 수용소들을 이곳저곳 옮겨 다녔다. 다음 근무지가 어디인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포로 감시원 중에 행선지를 미리 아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
동작 그만! 현 시간부로 일본군의 적대 행위는 전면 금지된다.
게다가 스콜 때문에 오늘 배선량 1km 중 300m밖에 안.
따라서 일본군은 포로들을 정당하게 대우해야 하네. 하지만 자네들은 이유를 불문하고 수많은 포로들을 학대하고 사망케 했어. 포로 감시원 야마모토 에이유, 조선 이름 최영우에게 교수형을 선고한다.
마지막으로 할 말 있어.
기약 없는 감옥 생활 속에서 나는 포로 감시원들을 학생이라 부르며 자주 해본다. 감옥이란 모든 것을 새로 배우는 삶이었기 때문이다.
죽은 줄만 알았어. 얼굴이 왜 이렇게 됐어? 왜 이렇게 거죽처럼 말랐어, 엄마? 엄마!
우리 경숙이구나.